맛이 거의 생전 처음 먹어보는 양념 맛인데 단짠 단짠으로 제일 맛있네. 티라미수 맛은 절대 아닌 것 같아. 아, 고르면 되는구나. 아, 테라 생맥주 하나 주세요. 아이, 뚜껑이 안 닫히네. 응. 오. 아이고. 응? 섰네? 아짜짜짜짜짜. 오, 짜! 오! 맞나 이게? 에이. 으아. 오! 소파 다 베릴 뻔했네. 세팅을 살짝 바꿔봤어요. 아, 좋다. 일단은 조그만한 가리비. 가리비는 다 빠졌나 보네.
키조개. 맛이 거의 생전 처음 먹어보는 양념 맛인데 버터가 그렇게 들어갔는데도 막 느끼하지 않네? 아까 중간에 간 볼 때 너무 짰거든요? 그래서 이걸 어떻게 먹나 생각했는데 간을 너무 짜서 일부러 그래서 한 반만 넣었거든요? 그 양념 소스에. 그랬더니 괜찮은 것 같아요. 아까도 소스만 먹었을 때 너무 짜가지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. 근데 제가 이걸 되게 해먹어보고 싶었거든요. 약간 소원을 이룬 느낌? 근데 키조개가 너무 커서 말을 못하겠네. 아. 좀 내장을 올려서. 랍스터 씹기 진짜 빡치네. <laughs> 이게 맛있는데 단점이 아무래도 자숙 랍스타다 보니까 조금 질겨요. 아, 그리고 다 좋은데 술 마실 때 <laughs> 장갑 벗어야 돼. 그게 좀 번거롭네요. 아, 저기 감자도 있는데. 감자가 무슨 고구마처럼 달다. 뭐 동남아에서 먹어본 것 같아, 이런 향신료를. 이거 먹고 회. 장갑 끼기 전에 맥주 한 모금 더. 어우. 원래 새우는 500g만 하려 했는데 그냥 왠지 1kg 다 해도 될 것 같았어요. 그래서 1kg. 행행. 뭐가 이렇게 입술이 따끔따끔하지? 이것도 좀 맵나? 새우꼬리에 찔렸어. 아따가. 등에 식은땀이 짱 나네. 너무 놀랬나봐. 방금 돼지 소리 난 것 같은데. 오징어 또 통으로 넣어가지고. 맛있다. 근데 소스 끝에서 샐러리 향이 나요. 뭐 때문일까? 확실히 이거 지금 껍질 같은 거 좀 분리를 해놨더니 양이 확 줄었어요. 처음에 새우를 500g 하려고 했던 것도 아, 이 정도면 많겠지라고 했는데 보니까 다 껍데기만 큼지막한 애들이어가지고. 오징어도 되게 딱 적당하게 잘 짜졌다. 부드럽고. 맛있어.
이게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막 튀면은 얼룩이 좀 오래 갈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지금 되게 조심스럽게 <laughs> 옹졸하게 먹고 있어. 근데 이거 소스 값만 3만 원 넘게 들었어. <laughs> 구매하는데 다 직구여가지고 어떤 거 하나는 배송료가 5,000원이더라고요. 다른 건 다 쿠팡인데. 그 소스를 무시할까 생각했는데 그게 제일 중요한 소스예요. 그래서 구매하면서 그냥 제일 작은 것도 샀거든요. 이런 소스를 제가 어떻게 활용할지 몰라가지고 작은 게 더 비싸지만 양 대비로 하면 작은 것들만 샀는데 벌써 어떤 건 반통 쓴 것 같아요. 옥수수가 맛있네. 단짠단짠으로. 근데 옥수수 이렇게 다 익은 거 비닐팩에 담은 거 샀거든요. 잘라진 거 사려다가 아예 그냥 내가 잘라서 쓰지 뭐 하고 그냥 통으로 된 거 샀어요. <gasps> 너무 딱딱해서 저 진짜 자르다가 다칠 뻔했어요. 이거 드실 때 잘린 옥수수 사세요. <laughs> 아참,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. <laughs> 제가 원래는 여기서 새우를 되게 좋아하는 편이거든요. 근데 오늘 해산물 이 소스에 잘 어울리는 게 제 기준에서는 오징어랑 조그마한 가리비. 그게 잘 어울려요. 아, 그 제일 잘 어울리는 거 옥수수. <laughs> 단짠단짠으로 제일 맛있네. 근데 이 소스가 파프리카 가루가 좀 매운 건가? 입이 지금 따끔따끔따끔따끔따끔따끔하고 자꾸 콧물 나와요. 매워서. 샐러드 할 때 좋겠다. 소세지는 솔직히 말해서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것 같아요. 구황작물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바로 안주를 먹을 수 없어. 장갑을 벗었기 때문이지. 이게 마약 옥수수지 뭐야. 잘릴라나? 안 잘릴 것 같은데. 어? 잘리네? 그 맨날 큰 랍스타만 먹다가 이렇게 작은 랍스타 먹으니까 뭔가 낯설어요. 그 큰 애들은 이렇게 안 잘리고 으악! 안 잘리거든요. 짠!
관자만 먹어야 돼. 아까 관자 먹다가 턱 나가는 줄 알았거든요. 통으로 먹다가 좀 잘라놔야지. 이 색정이 향이 너무 좋다. 생각보다 거부감이 없네요. 솔직히 저는 향신료에 대해서 웬만해선 거부감이 없어요. 고수를 못 먹었는데 이제는 너무 너무 잘 먹어. 이거 근데 먹다 보니까 거북목이 올 수밖에 없네. <laughs> 없겠는데? 자꾸 이거 뭐. 옥수수 너무 맛있다. 약간 뭔가 손으로 먹으니까 진짜 주정뱅이. 아, 근데 맛은 있는데 <laughs> 이제 좀 짜서 물려요. 근데 먹어보니까 소스에서 약간 라면 스프 맛이 나요. 근데 먹다 보니까 짜서 달달한 게 땡겨. 아, 입술 따가워. 제가 이거를 한 번도 사 먹어본 적이 없단 말이에요. 이게 맞는 맛일까? 이 맛이 진짜일까? 알 수가 없다. 이건 정리를 해야겠어요. 정리한다면서 또 먹고 있네. 그 사과를 땅콩버터에 먹으면 맛있잖아요. 아몬드도 맛이 괜찮지 않을까? 아몬드 스프레드거든요. 제형이 되게 제형이 되게 이렇게 따로 노는 게 맞나? 아무튼간에 일단 먹어보자고. 응? 맛은 있네? 근데 제형이 너무 특이한데? 간만에 CU 갔더니 이게 보여가지고 딱 하나만 있더라고요. 우연히 샀는데 그래서 사왔어요. 어? 기본 연세빵보다 되게 시꺼먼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. 아, 커피 컷, 오! 커피 맛. 나 모카빵도 안 먹는데. 커피 스프레드가 있다고?
커피 향 나. <laughs> 아, 맛은 있겠죠. 내 입에 안 맞을 수도 있겠지. 왜 밤에 티라미수니까. 아, 이해했어. 맛은 있는데 잘 모르겠어. 아몬드 spread crunchy랑 먹으니까 맛있는데? 이게 진짜 알갱이가 뭐라 해야 되지? 땅콩 크런치보다 훨씬 아삭아삭하니 기분 좋아요. 근데 이게 스프레드는 그렇게 이게 상한 건 아닐 거 아니야. 받은 지도 얼마 안 되는데. 유통기한도 널널한데? 서늘한 곳에서 보관했는데? 특이하네. 특이한 제형이야. 왜 술을 흘리고 그래? 아깝게 쓰리. 아몬드 고소한 냄새. 이 아몬드 조각 씹힌 느낌이 뭐라고 해야 되냐면 아몬드 빼빼로 코팅된 그 부분, 그 아삭아삭한 그 부분만 싹 걷어가지고 먹는 느낌이랄까? 그래서 너무 기분 좋아. 솔직히 제가 아몬드 빼빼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 겉에 코팅된 그 아몬드 조각 때문에. 근데 이거는 그것들로 뭉쳐, <laughs> 초코 맛은 아니지만 아무튼 그 식감을 뭉쳐놓은 그런 느낌이에요. 평소라면 절대 안 샀을 것 같지만 엄마가 줬으니까 먹어보는데 맛있네. 되게 이색적이다. <laughs> 말도 더럽게 못하네. 근데 아까 그 보일링 crab이 진짜 맛있는데 좀 짜서 이런 식으로 단 게 너무 먹고 싶었어. 아, 이것도 사 먹기 잘했다. 근데 boiling crab은 만드는 과정 대비 생각보다 더 맛있어요. <laughs> 만드는 건 어차피 좀 그냥 찌고 소스 그냥 버터 녹여가지고 가루 푸는 게 단데 가루 가격이 너무 비싸. 아, 문제는 그거예요. 저 남은 가루를 어디서 먹지? 저는 완전 한식파라서 저 가루들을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어요. 파프리카 가루는 좀 고춧가루 대용으로 많이 쓰는 것 같던데요. 오, 흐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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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흐른다. 약간, 아니, 표현이 이게 맞는지 모르겠네. 근데 이거 솔직히 말해서 티라미수 맛이 아니라 그냥 커피빵이네. 아무튼 이건 티라미수 맛은 아니에요. 제가 커피를 안 먹어서 커피 관련된 빵, 뭐 모카 케이크, 모카빵, 뭐 번 이렇게 올라가 있는 그런 거 잘 안 먹거든요. 근데 티라미수는 먹어요. 근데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 그냥 커피빵. 티라미수 맛은 절대 아닌 것 같아요. 대신에 아까가 진짜 정말 자극적인 걸 먹고 난 다음에 먹었을 땐 좀 맛있는데 그냥 먹었으면 솔직히 말해서 이렇게까지 맛있게 못 먹었을 것 같아요. 아무튼 뭐 그렇다.
473칼로리. 괜히 봤어. 카! 자, 이거는 아몬드 이 스프레드 없었으면 이렇게까지 못 먹었다. 그리고 원래는 크림이 더 많고 빵이 더 얇았던 것 같은데 이건 빵이 더 두껍지 않아요? 이거 봐봐, 이 두께 봐봐. 변했어. 아, 근데 아깝게 진짜 자극적이긴 했나봐요. 단 거 먹고 있는데 또 더 단 거 먹고 싶어.